십일월 십칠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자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높이지 않게 하시고 또한 무엇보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지 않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팔 장 일 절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가 되겠느냐. 에브라임의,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제의 말씀을 살펴보면서요, 이 기드온이 에브라임 사람들을 초청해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추격하게끔 합니다. 그래서 이 에브라임 사람들은 미디안의 두 방백이었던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았고요. 그들을 기드온의 손에 넘겨줍니다. 그렇게 승리를 하면서 전쟁에서 이기고 있는데 이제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불평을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하면 어찌 됨이냐 라고 말하면서 기드온과 크게 다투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기드온은요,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가 되겠느냐라고 말하면서 이 에브라임의 행한 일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높여주고 그들에게 끝물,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에브라임을 치켜 세워줍니다. 여러분 사실 그러나 기드온이 기억해야 될 것은요, 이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기드온이 어떤 지파는 부르고 어떤 지파는 부르지 않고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었습니다. 전쟁에 싸우러 갈 때에 군사를 뽑은 것은요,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이 삼백 명만 남겨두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어떠한 사람들이 전쟁에 참여해야 될 것인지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기드온은 그것을 했던 것뿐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렇게 다툼을 걸어올 때에 기드온은 그것은 내가 한 일이 아니다. 하나님이 행하셨고 하나님이 어떠한 사람들을 전쟁에 참여시키기 원하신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선택된 사람들이다 라고 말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전쟁을 계획하시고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끄신 분 역시 하나님이시다라고 분명히 말해 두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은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걸어오는 이 다툼을 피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 아니라 에브라임 사람들을 치켜 세우는, 그들에게 아첨하는 일을 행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일에 비교가 되겠느냐라고 말하면서 그들의 노여움을 풀어주고 그들이 걸어오는 그 다툼을 피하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과 기드온의 이야기, 대화 속에서 보면은요, 여기에서 진정 영광을 받으시고 전쟁의 주체자이신 하나님이 빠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기드온은 싸움을 멈추기 위해서 에브라임 지파를 높여 치켜 세워주었고, 에브라임은 스스로가 높아지는, 기드온이 자신들을 높은, 높이는 아첨을 듣고 나서야 그들은 노여움을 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항상 하나님 중심이길 원합니다. 우리도 사람과의 관계에서 종종 다툼과 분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을 풀기 위해서 사람을 중심으로 한 아첨이나 어떤 비굴한 말들은요, 전혀 관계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어떠한 관계이든지 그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셔야 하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합니다. 자, 이제 사 절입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자 삼백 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라고 말합니다. 기드온이 이제 그 삼백 명을 데리고요, 미디안 사람들을 끝까지 추격하고 있는데 많이 피곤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숙곳에 이릅니다. 그래서 숙곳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다. 청컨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그러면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숙곳 사람들이 먹을 것을 좀 주어서 자신을 따르는 이 삼백 명의 군사가 피곤을 풀 수 있도록 도움을 요청한 것이죠. 그런데 숙곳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숫자상으로 보면은요, 이 미디안의 군사들은 어마어마한 숫자가 싸우고 있습니다. 십삼만 오천 명이 싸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십 절에서 보면 그 숫자가 분명히 나오죠. 세바와 살문나가 갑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가 십이만 명이고 남은 만 오천 명이라고 얘기하니까요. 결국 십삼만 오천 명이 지금 미디안의 군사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숙곳 사람들이 가만히 보니까요, 지금 전쟁은 하고 있는데 기드온 사람들이 미디안 백성을 완전히 쳐서 이긴 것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자신들이 기드온 군사들을 먹이고 그들에게 도움을 주면 나중에 미디안 사람들이 승리를 거두게 될 때 자신들에게 오는 어떤 손해나 손실에 대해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의 도움을 거절합니다. 그러자 기드온은 그들의 반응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복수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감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나를 돕지 않냐? 그럼 나도 너희들에게 마땅한 대가를 지불해 주겠다 라는 분노가 있습니다. 이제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지 못하고 브누엘 사람들에게 가서 또 말합니다. 그러자 이 브누엘의 사람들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동일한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이 기드온은 다시금 분노하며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이 기드온과 삼백 명의 군사들에게 도움을 주지 않은 것에 대해서 철저히 보복해 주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마침내 이 기드온은요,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게 됩니다. 그리고 미디안 진영을 격파시킵니다. 자, 이겼습니다. 숙곳 사람과 브누엘 사람들은 이 기드온과 삼백 명이 미디안 사람들을 결코 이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들의 도움을 거절했는데 실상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승리를 거두고 온 것입니다. 이제 기드온은 무엇을 할까요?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한 소년을 잡아서 그를 신문해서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칠십칠 명을 그에게 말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기드온에게 명단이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는 숙곳 사람들에게 가서 말합니다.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라고 말했지. 내가 너희들에게 돌아오는 길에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에게 징벌한다고 말했지. 이제는 내가 내가 말한 대로 너희에게 복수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징벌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브누엘 사람들 망대를 헌다고 말했잖아요. 망대를 헐어서 진짜 그 성읍 사람들을 죽입니다. 여러분, 숙곳과 브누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이었던 기드온이 사사로운 복수심에 사로잡혀 죽인 것입니다. 살해한 것입니다. 기드온은 점차적으로 하나님을 잊고 이 전쟁의 진정한 주체자이시고 승리의 근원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잊고 마치 자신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처럼 자신을 대적하고 자신을 희롱하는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지금 잔인한 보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진정한 심판자가 되시고 모든 것을 공의와 정의로 판단하시는 하나님께 내어 맡겨드리지 아니하고 분노한 자신의 감정에 따라서 사람들에게 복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십일 절을 보면요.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이 세바와 살문나가 결국 기드온의 손에 이제 죽임을 당하는데요. 기드온이 그들을 죽인 다음에 그들의 낙타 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을 떼어서 가는 그러한 일도 행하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기드온처럼 우리와 관계가 불편한 사람들, 우리를 뭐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다툼을 걸어오는 사람들에게 혹시 아첨하는 말이나 그들이 듣기 좋은 말로 관계를 회복하고자 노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모든 관계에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중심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에서 진정한 심판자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서 우리의 분노와 우리의 사사로운 원한을 갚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심판자의 자리에서 내려와 하나님이 심판하시도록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